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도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좀 점점 확산되면서 우리 교회 식구들 중에도 또 점점 더 힘들어지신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마음이 쓰이기도 하고 또 기도도 되기도 합니다. 경상남도에서도 지난주부터 집합금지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모임을 가지거나 또 교회에서 소그룹이라도 음식을 먹는 것이라도 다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런 상황이 언제 풀릴지 알 수 없지만 그때까지 건강하게 또 하나님 앞에서 은혜 가운데에 잘 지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오 절 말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오늘 말씀은 당신은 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앞으로 사 주 동안 홀로 신앙생활 한다는 것이 어떤 것이고 홀로 하나님을 정말 찾을 수 있는지 이런 말씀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어린 자녀를 아주 기쁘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린 자녀들이 아주 조그만 것을 사줬는데도 그것을 기뻐할 때입니다. 우리 입장에서 보면 만 원, 이만 원 쓰는 것이 그렇게 큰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일, 이만 원짜리 장난감만 사주어도 아이들은 아주 좋아합니다. 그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저희도 덩달아 기뻐하게 되는 것이죠. 일, 이만 원이 뭡니까? 저희 막내 아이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는 저는 단돈 사백 원만 있으면 됩니다. 사백 원만 있으면 사백 원짜리 하드 하나만 사주면 됩니다. 그러면 그 아이는 정말 기뻐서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십 대 아이들을 기쁘게 하려면 좀 더 많은 돈과 좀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십 대의 아이가 아니라 이제 사십 주를 넘어선 저희 아내를 기쁘게 하려면 아마 저는 좀 더 많은 노력과 좀 더 많은 돈이 필요한 줄도 모르겠습니다. 아내나 남편을 기쁘게 하려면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만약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면 어느 정도의 노력을 해야 될까요? 아내 혹은 남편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닌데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면 과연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혼자서 노력한다고 될 수 있을까요? 어쩌면 온 교회가 합심해서 노력하고 그래서 온 교회의 시간과 돈과 그리고 사람들이 투입돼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발견하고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노력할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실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그리고 하나님 날마다 성장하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교회에 다니고 싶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쩌면 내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 그러나 그 교회가 위대한 사역을 하고 아주 높은 사역을 할 때 내가 그 사역에 포함되어 있기만 해도 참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은 일에 동참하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으로 우리가 교회의 일에 동참하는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은 좀 더 거창해야 될 것 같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은 내 혼자서는 힘든 일인 것 같고, 어쩌면 우리 속에는 그런 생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하나님을 미소 짓게 만드는 사람은 바로 혼자서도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얘기합니다. 아니, 어쩌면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하는 일은 어쩌면 혼자만 해야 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하나님이 그 사람을 보시면 입가에 미소가 지어는, 지어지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의 이름을 에녹이라고 가르쳐줍니다. 에녹의 이야기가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 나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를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에녹은 아담의 칠 대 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아담이 최초의 사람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에녹의 삶에 대해서 창세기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 그 사람의 이름이 에녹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는 단어는 얼핏 보면 그냥 죽었다는 표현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는 분명 죽지 않고 하나님께서 데려가신 것이었는데, 방금 전에 우리가 읽었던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 보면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다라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고, 그래서 하나님은 그 모습을 너무 좋게 보면서 죽음을 맛보지 않고 그저 살아있을 때도 하나님과 함께했듯이 죽었을 때도 자신과 함께하기 위해서 그를 그냥 옮기셔서 자신의 옆으로, 자신의 옆으로 같이 옮기시, 옮겨 놓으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하셨던 이유를 그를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다고 말씀합니다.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드는 사람. 이 땅에 살면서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고 하는 인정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과연 에녹은 어떻게 살았길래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인정을 받았을까요? 하나님은 에녹을 보면서 늘 입가에 미소가 지어졌던 것 같습니다.
나와 함께 동행하고 나를 늘 기쁘게 만드는 사람. 야, 이런 사람은 죽음을 맛보게 할 수 없지. 하나님의 생각에서는 그렇게 하셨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죽음을 맛보지 않을 정도로 은혜를 베풀 은혜를 받게 될 수 있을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했던 에녹의 삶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에녹, 그 에녹에 대해서 첫 번째 그 행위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였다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혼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사람, 바로 에녹은 그렇게 하나님을 찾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 바로 그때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고 미소를 짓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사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과 하나님을 찾는 것은 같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찾을 때, 그럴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는데 이 말씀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에 이렇게 해야 하나님은 기뻐하실 거라는 생각을 은연중에 갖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술과 담배를 끊어야 우리는 뭔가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내 삶의 이 고집을 꺾어야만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을 온전하게 기쁘시게 할 수 있었다면 아마 우리는 율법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행위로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은 늘 한계가 있고 우리를 좌절하게 만듭니다. 또 우리 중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잘 감당했을 때에, 그래서 그 맡겨준 일을 아주 성과 있게 끝냈을 때에 하나님을 기뻐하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취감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저희 막내 아이에게 아이스크림 하나 사서 물려주면 그 아이는 집에 오는 길 내내 제 손을 꼭 잡고 옵니다. 그 아이가 제 손을 찾아가면서 잡을 때 그것이 저를 기쁘게 만드는 것입니다. 좀 어두운 곳을 갔을 때 저 아이가, 제 아이가 제 손을 꼭 붙잡을 때 그것이 저로 하여금 기쁘게 만드는 것입니다.
잠을 자면서 그 아이가 제 팔을 꼭 끌어안으면서 잠을 잘 때 그 모습이 얼마나 귀엽고 또 얼마나 사랑스럽고 또한 그래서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미소 짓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그것을 찾으려고 할 때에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시면서 기뻐하시며 미소 짓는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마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유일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아오기 위해서 예배드릴 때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면서 미소 짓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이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알려고 할 때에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고 기뻐하실 것입니다. 또한 이것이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기도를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찾는 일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을 찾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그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이 필요합니다. 또한 한편으로는 그저 아무 생각 없이 예배드리고, 그저 숙제하듯이 성경을 읽고, 그저 잠깐 잠깐 잊어버리, 기도를 잊어버렸다가 기도하고, 하나님에 대한 생각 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말씀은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그때는 이런 두 가지 마음, 이런 두 가지 믿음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두 가지 믿음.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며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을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반드시 그가 계신 곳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가 계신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믿는다는 것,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 같습니다. 우리가 예배와 기도, 성경 읽기를 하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삶을 한번 자신의 모습으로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예배하면서 정말 하나님을 깊게 생각하셨습니까? 말씀을 읽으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나아가는 마음으로 하셨습니까? 어쩌면 형식적으로, 어쩌면 예배를 드리면서도 오늘 목사님의 설교는 어떤가 이런 마음으로, 찬양팀은 잘하고 있는가, 하나님에 대한 생각 없이 우리는 예배 드릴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생각 없이 말씀을 읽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 하나님의 존재를 믿으면서 우리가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 뭔가 기대하는 마음을 가질 때, 기대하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성경 말씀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을 때 그때 하나님은 기쁘다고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아무 기대감 없이 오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오늘은 뭔가 주실 거야. 하나님은 내게 좋은 것을 주실 거야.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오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필요한 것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시면서 간청해라, 하나님 앞에 간구해라, 그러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필요한 것, 필요한 것을 받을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이것은 단지 물질적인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만약 그런 것이라면 하나님은 알라딘의 요술 램프처럼 그저 내가 필요한 것이 있을 때마다 비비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창세기에 나왔던 에녹의 삶을 무엇이라고 표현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에녹의 삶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날이 시원해졌던 저녁에 산책을 나가는 것처럼, 친한 친구를 만나 커피숍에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동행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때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만나는 것입니다. 어떤 물건을 받기 위해서 나가는 것도 분명히 필요합니다만, 이렇게 친구를 만나듯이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이 저녁에 시원할 때 산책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나갈 때에 아무 기대감 없이 나가겠습니까? 아이고, 할 수 없이지, 내가 나가야지. 마치 강아지를 산책시키듯이 귀찮지만 한번 끌고 나가야지, 이렇게 나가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그 시간을 즐기기 위해서 산책하며 그 시간을 즐기기 위해서 친구와 만나서 커피숍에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으면서 나아가야 되겠지만 또한 동시에 하나님께로 뭔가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가야 됩니다. 간구한 것을 얻기 위해서 나가기도 하지만 그 하나님과 사귀는 사귐도 기대하면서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기뻐하십니다. 우리를 보고 미소 지으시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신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하는 것이 즐거움을 누릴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 교회가 여러분에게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함께 모여서 힘을 합쳐서 열심히 해야 성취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불우이웃을 돕거나 길에 가서 전도하는 그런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지극히 개인적인 일입니다. 여러분의 개인의 골방에서, 개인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진심으로 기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각자 각자 개개인에게 얼마나 많은 관심이 있는지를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모여서 큰 일을 하는 것에도 관심이 있으시겠지만 그 모여있는 개개인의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관심이 있습니다. 그 마음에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그것이 기쁘다고 얘기하신 것입니다. 한 주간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시간들을 날마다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예배 시간이 우리가 하나님을 찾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귀한 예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발걸음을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주님께서 모든 성도들의 발걸음을 지켜보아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하나님을 기쁘시기로 작정한 모든 자들 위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교제하게 하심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영원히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